오빠, 집값이 너무 올랐어.
어? 집값 장난 아니지.
아, 진짜 막 화가 나.
왜 화가 나 집값 올랐는데?
아니, 되게 막 사람을 두렵게 만들잖아.
막연한 불, 불안함이 있다는 거야?
어, 당연하지. 옆에 막 엄마들 얘기만 들어봐도 장난 아니야.
왜 그런 거 같아?
왜 그런 거 같냐고?
음, 집값이 왜 그런 거 같아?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무슨 전문가도 아니고.
아니, 그래도 너 스스로 뭐 <laughs> 생각하고 왜 그러냐 뭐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야.
사람들이 더 원하니까 수요가 많으니까 그렇겠지 뭐.
수요가 많으니까.
응,
이거 아주 중요한 말이야. 수요. 지금 집값이 이렇게 된 거는 내 생각에는 가장 큰 게 수요와 공급의 문제인데 수요가 많다고 그랬지.
응,
사람들이 집을 서울에 사고 싶어 하는데 공급이 없어.
응, 응,
새 집이 공급이 안 된다는 거야.
응. 그걸 뭐 그렇게 새삼스럽게 얘기해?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새삼스러운 건데 뭐가 중요하냐면 지금 사람들이 집을 못 산다고 난리만 피잖아.
어, 어,
뭐 기사 나오면은 댓글에 전부 욕밖에 없고 막 정부 욕하고 물론 뭐 정책적으로 마음에 들 수도 있고 안 들 수도 있지만 그거는 차치하고 본인이 투자자라면 그리고 지금 집을 살 수 있는 여력이 없다라고 하면 여기서 욕을 하기보다는 욕도 해도 되지만 다른 거를 생각을 해야 돼.
응, 응, 응.
뭐냐면 이 수요와 공급의 착안에서 투자 기회를 봐야 된다는 거야.
아,
왜냐면 지금 집은 못 사잖아. 근데 집값은 엄청 오르잖아.
그렇지. 응,
내가 여기서 탈락되면 최소한 안 되거든. 이건 집값 이상 올라야지 내가 투자한 주식이 집값 이상 올라야지 본전이야. 왜냐면 집은 레버리지를 엄청나게 끌어다가 사잖아.
응,
근데 주식은 레버리지 그렇게 집처럼 크게 끌어서 하는 사람 별로 없거든.
응,
그렇기 때문에 주식으로는 집값 이상으로 올라야 비슷한 거야.
응,
그래서 여기서 투자 기회를 최대한 봐야 돼.
음,
근데 너가 말한 수요와 공급, 이게 이 건설 쪽이나 이런 걸 사이클 산업이라 그러거든.
음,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사이클이 만들어지는 산업인데 이 산업에 투자를 할 때 사이클이 맞으면 굉장히 큰 이득을 얻을 수 있어.
음,
그래서 내 생각에는 집을 못 산다라고 하면 혹시 지금 건설 혹은 건자재
음, 음,
이쪽에 사이클적으로 혹시 기회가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 나는.
음,
왜냐면 모든 사이클은 수요와 공급의 밸런스가 무너질 때 생기거든.
음,
지금 사람들이 집은 사고 싶어 했는데 공급이 없다 그랬잖아. 그래서 신축이 엄청 비싸, 지금.
음,
주요한 지역에 있는 신축이 말도 안 되게 비싸단 말이야.
음, 음,
사람들이 영끌해서 사고. 그러면 건설사 입장에서는 신축을 공급만 하면은 돈이 되잖아.
음,
그럼 건설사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좋은 업황이 펼쳐진 거야, 앞으로.
음,
이게 원래는 내가 사이클 산업에 투자를 안 하는 이유도 이거였는데, 원래는 수요와 공급 간의 갭이 이렇게 벌어지지 않아. 정상적일 때는.
음,
수요가 많고 공급이 딸리면 재빨리 캐치해서 공급을 밀어넣지.
음,
근데 지금은 정책적인 이유 때문에 공급이 굉장히 제한이 돼 있단 말이야. 그건 너도 알지?
응,
이거는 뭐 정책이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팩트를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정책적인 이슈 때문에 공급이 굉장히 제한이 돼 있었어. 그래서 건설이나 건자재 업황이 좋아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 좋았어.
안 돼. 음,
이천십구 년까지 건설이랑 건자재 기업들의 주가는 진짜 바닥에 바닥을 기었어.
음,
사람들이 엄청 외면하는 섹터였단 말이야.
음,
근데 지금 집값이 이렇게 미친 듯이 급등을 하고 이제 웬만한 사람들도 다 알잖아. 공급이 문제라는 거를.
음,
그래서 대선도 얼마 안 남은 마당에 대선 정- 후보들이 결국에는 부동산 문제는 공급을 어떤 방식으로든 간에 민간이든 공공이든 정- 공급을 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음. 확대시키는, 음, 어,
그렇게 되면 업황은 굉장히 좋은 상황에서 정책적으로 완전히 짓눌려 갖고 이 수요와 공급 미스매치가 극단으로 벌어진 상황에서 음.
음,
정책적 요인이 돌아선 거야.
음,
그러면 막고 있던 게 돌아섰으니까 업황이 돌아섰겠지.
음,
이게 이천이십 년의 얘기야.
음,
내가 생각하기에 완전 이쪽 그 빡고수들 있지.
음,
진짜 사이클 산업에 빠삭하고 투자 잘하는 사람들. 그 고수들은 십구 년도에 이미 건설이랑 건자재 중에 진짜 싼 거를 세팅을 다 끝냈어.
음.
내가 알고 있는, 내가 투자 교류를 하고 있는 고수들 중에서도 건설 건자재 쪽에 십구 년도에 이미 세팅을 한 사람들이 상당히 있어.
그럼 아직까지 가지고 있어?
당연히 가지고 있지. 왜냐하면 건설 사이클이 공급이 된 게 하나도 없잖아. 내가 좀 이따 얘기할 건데 그게 십구 년이고 나는 그 정도의 이 사이클 산업에 대한 인사이트는 없어.
음, 음, 음,
그리고 사이클 산업이 수요와 공급의 mismatch를 알아보기가 굉장히 어렵고 순식간에 시시각각 바뀌기 때문에 사이클 산업을 나는 원래는 기피를 해.
음, 음,
십구 년에 그 올렸던 영상을 보더라도 난 사이클 산업에 잘 투자 안 한다고 돼 있어.
음,
근데 이 건설은 그럴 수가 없었어. 왜냐면 정책적인 이슈 때문에 수요와 공급 mismatch가 극단적으로 벌어져 있었거든.
음.
그래서 내가 어, 눈에 너무 띄었어.
눈에 확 띄었구나. 음,
그래서 이천이십 년 가을쯤에 투자를 많이 집행을 했었지.
음,
이거는 뭐 내가 지금 급조해서 거짓말하고 있는 게 아니고 가입자 게시판이나 이런 데 게시물이 많이 남아있어.
음,
업황에 대한 내 생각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나타나고 숫자로 나타나고 있는 게 건설 건자재 이 사이클의 특징은 뭐냐면 음.
음,
시간차가 존재한다는 거야.
음,
고- 수요가 있고 공급이 없다고 해서 공급을 늘린다고 결정한다고 해서 이게 하루아침에 공급을 찍어낼 수가 없어.
음,
아파트 짓는데 오 년 넘게 걸리지, 오 년 정도 걸리잖아.
음,
허가 나고 착공하고 분양하고 준공할 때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
음, 음, 음,
그래서 그 사이클이 돌아서는 거를 보고 투자해도 늦지 않았어, 이번에는. 워낙 정책적으로 늘려있기 때문에.
음,
지금은 이제 인허가 마저 돌아서고 있어. 이것마저 돌아서고 있지.
음,
그러면 어느 순간 공급이 우위인 시기가 올 수도 있어.
음,
그렇게 되면 부동산 가격이 또 조정이 될 수도 있겠지. 항상 사이클이 있으니까. 음. 근데 우리 투자자라면 이쪽에서 어떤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된다는 거지.
그럼 지금 사야 돼?
어?
그럼 지금 사야 되냐고.
건설을 지금 사야 되냐?
응.
이거는 이제 내가 사라 말아 못하지.
음.
투자자의 판단이야. 왜냐면 사이클이 이미 시작돼서 올라오고 있잖아.
지금 많이 올라왔어, 그래서?
건설 건자재 주가가 많이 올라왔지.
음.
내가 이십구 년부터 샀던 사람들은 이미 몇 배 올랐고, 이십 년 가을부터 샀어도 거의 두 배는 올랐어.
음. 음.
대형 건설사.
그럼 그때 얘기하지, 왜 지금 얘기해?
그때도 얘기했지.
그때도 얘기했다고?
어, 그때도 다 게시판에 남아있어.
응.
근데 내가 뭐 사라 마라 이렇게는 말 못하지.
음.
내가 뭐라고 누구한테 사라 마라고 얘기를 해. 근데 내가 보는 건설 업황은 이렇다. 숫자가 올라오고 있다.
아니, 내가 알고 싶은 거는 지금 사야 되냐고.
아, 그거는 각자 판단해. 내가 어떻게 추천을 하나. <laughs> 근데 우리는 갖고 있다. 근데 내가 그렇게 한 이유는 집에 대해서 이렇게 잡음이 나올 때 미스매치가 명확하다는 뜻이니까 이걸 이용해야 된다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그 아이디어로 우리는 건설 건자재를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나는 앞으로도 내가 말했듯이 이게 일, 이 년 안에 그냥 아파트가 확확 지어지고 이런 게 아니야.
음. 음.
정부가 뭐 몇 개 신도시 발표를 했어도 그게 다 실제로 나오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려야 되고, 그 시간 동안은 결국 건설 건자재의 사이클이다.
음. 음. 음.
짧게 보는 사람은 대선 전까지로 보고 있고, 왜냐면 대선 때 이 공급에 대한 정책 대결이 엄청 나올 거니까 결국 건설 건자재가 주목을 받겠지.
음.
길게 보는 사람은 더 이후도 보는 거지. 이건 뭐 투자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 혹은 이미 건설 건자재 사이클 끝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
음. 음.
왜냐면 주가가 많이 올라왔으니까. 근데 내가 얘기하는 거는 이런 집값 막 올라갔고 집을 못 산다고 아우성을 칠 때 수요와 공급의 미스매치로부터 사이클 산업이 어딘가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고, 거기서 투자 기회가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뜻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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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아이디어로 승화시켜라.
음, 이게 내가 건설을 추천하는 게 아니고, 이게 건설도 그런 게 있고 철강도 그렇고 정유, 조선, 해운, 음, 배.
음. 조선? 조선업은 다 망하지 않았어?
어, 조선업이 망했다는 게 수요와 공급에서 생각을 해보면 또 다른 의미로 다가올 수 있어요, 향후에. 이건 나중 나 다른 얘기니까 이건 지금 할 얘기는 아니고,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지. 수요와 공급이 명확하게 미스매치가 나면 투자 기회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투자자라면 거기에 대해서 불평불만만 하는 게 아니고 투자 기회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내가 최근에 투자를 너무 생각을 많이 해서 좀 약간 번아웃이 왔었다고 했었잖아.
음.
그래서 의도적으로 다른 책을 많이 읽었어. 뭐 지리라든지 미술 이런 거, 음악 이런 책을 많이 읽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 이 수요와 공급의 미스매치에 따른 사이클 산업이 미술사에도 나오더라고.
음? 미술사?
어, 미술사에도 나와. 아주 명확하게 나와. 나 그래서 굉장히 <laughs> 재밌게 와, 이거 대박이네 하고 읽었어.
음.
그 어떤 투자서에서 봤던 복잡한 설명보다 미술사에서 가장 간단하게 나와.
뭐라고?
그게 뭐냐면 르네상스가 언제 시작하냐면 흑사병이 끝날 무렵에 르네상스가 시작을 해.
음, 음,
이게 다 연결이 돼 있는데 흑사병이 돌기 이전에는 미술은 귀족의 문화였어.
음,
그래서 화가가 있으면 미술 그 좋아하는 귀족들이 자기네들 가문에서 양성도 하고 화가가 그린 그림을 사주고 뭐 얘 그 돈도 대주고 그랬지.
음,
그래서 그때 미술 가격이 한 이쯤 됐었어.
음,
근데 흑사병이 터졌지. 흑사병이 터지면 그 유럽 인구의 거의 절반이 죽었거든.
음,
근데 귀족이든 뭐 미술하는 화가든 안 가리고 다 죽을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래서 싹 다 죽었어. 막 그냥 막 죽어나갔어. 근데 이때는 의술도 굉장히 구렸기 때문에 의술로 사람을 살릴 수가 없지.
음,
근데 그때 신비주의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야. 어느 성당에 가서 마리아, 성모 마리아 그 제대화를 봤더니 내 병이 나았더라.
음,
이런 말이 돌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그 마리아상, 뭐 제대화라 그러거든.
음, 음,
제단 뒤에 있는 그런 그림, 마리아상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기 시작해.
음,
귀족들도 자기가 흑사병, 귀족들도 자기가 흑사병으로부터 구원받고 천국 가기 위해서 이 마리아 상이 아니지 마리아 그림 그거를 많이 그리기 시작해.
음,
많이 지원을 해주기 시작해.
음,
그리고 그 마리아 그림의 옆에 자기 얼굴을 직접 그려놔.
음,
마리아한테 이렇게 성당이나 뭐 이런 걸 바치고 있는 자기 모습을 거기에 그려놔. <laughs> 그렇게 되면 자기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그렇게 되면서 미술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기 시작해. 미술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일반 대중들, 그러니까 뭐 그때 농사짓고 이런 사람들은 못 샀어도 조금 돈이 있었던 사람들한테는 미술의 수요가 올라가기 시작한다고.
음, 음,
근데 미술의 수요는 올라갔는데 이 공급을 해줄 화가들은 다 죽어버렸잖아.
음, 음,
미술품 가격이 급등을 해.
음,
너도 나도 미술품을 사고 싶어 해.
음,
그러면 화가들이 순간적으로 막 공급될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그런 설도 있어. 그때 미술 화풍이 되게 후퇴하기 시작해. 입체감도 떨어지고 좌우 평면에 되게 단순해지기 시작하거든.
음.
근데 수요가 너무 많아서 공급을 많이 하려고 단순, 어, 어, 단순화시키기 시작했다는 설도 있더라고.
따라갈 수가 없는 거야? 음, 음, 음,
책에도 나와. 일부 설이라고. 근데 어쨌든 그렇게 공급이 또 붙기 시작해. 수요가 막 늘어나면서.
음,
돈이 되니까 어쨌든 할 거 아니야.
음,
그러면서 공급이 터져 나오지.
음,
그렇게 되면 공급이 충족되면서 가격이 다운되고 그 다운된 가격은 원래 미술품 가격보다 더 아래에서 안정화가 되더라고.
음. 질도 안 좋아지고.
어. 그거 내가 그 뒤는 모르겠어, 사실. 그 역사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근데 이 사이클만 봤을 때 지금 현재의 사이클과 너무 비슷하다.
음,
지금 현재로 보면은 신규 공급이 완전 다 죽어갖고 나자빠진 거 아니야. 사람들이 전부 수요가 있어서 신규 공급을 원하는데 신규 공급이 꽉 막혀갖고 가격이 폭증한 거 아니야.
음. 그럼 흑사병이 코로나야?
흑사병이 코로나가 아니고 흑사병이 공급을 막은 거지. 지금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는 거지.
음.
내가 뭐 정책에 대해서 정책이 흑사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laughs> 절대 아니고 <laughs> 이 팩트를 얘기하는 거야. 내가 뭐 무슨 정권 정책 이거 잘잘못을 얘기하는 건 아니야.
어, 응,
어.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지금 정책이 잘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그건 내 판단의 몫은 아니고, 어쨌든 그것 때문에 이 사이클이 촉발되는 모양이 비슷하다.
그치.
이 미술사에서조차 수요와 공급의 지혜를 찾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수요와 공급이 미스매치 나는 부분을 최대한 찾아서 투자 기회가 아직 남아있는지 그거를 판단할 때지.
음, 음,
뭐 누구 추천하는 게 아니고 나를 보면 투자 기회가 남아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은. 왜냐면 이 사이클이 순식간에 끝나는 사이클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길게 봐도 된다.
음, 뭐 예를 들어서 아파트 짓는 기간이 한 달이면 공급이 가능하다. 그럼 이 사이클이 순식간에 끝나겠지.
음,
근데 이게 몇 년이 걸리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기회가 있었고 정책적인 요소 때문에.
음,
그래서 어, 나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 나는, 우리는, 우리 포트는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지.
음. 그럼 꼭 이, 이런다?
뭐.
지금 오빠 말 듣고 이제 막 사.
어.
그러고서 샀다가 이제 조금 있다가 좀 지지부진하면은 아 그때 레인메이커가 사라 그래서 샀는데 아, 왜 이래 막 이러면서 또 오빠 탓.
아니, 그 뭐 사, 아니야. 사라 그러는 게 아니고 나는 그렇게 한다는 거야.
응.
뭐, 그 사람마다.
아니야. 근데 사람들이 이런 거 듣, 듣는 게 아, 저 사람 말 따라하면은 나도 저렇게 되겠지? 하는 심리로 그렇게 산다니까?
아, 근데 사람마다 처한 상황과 운영하는 포트폴리오와 그리고 평단가가 다르잖아.
응, 응,
그러니까 나는 건설 건자재 사이클이 여기서 끝나갖고 하락해서 한 이십 퍼센트 빠져도 완전 해피야.
응, 응.
워낙 싸게 샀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에 산 사람들은 더 문제가 없겠지. 그래서 나는 아직은 볼만하다라고 생각을 해. 이쪽 업황이. 투자는 각자의 영향. 어때? 너도 수요와 공급 사이클을 뭐 볼 수 있을 것 같지? 뉴스 보면서도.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이 안 들어.
이게 수요와 공급을 처음부터 접근하면 그렇게 생각이 안 들지.
응,
근데 모든 투자의 기회는 뭐로부터 시작하냐면 음. 불, 불균형으로부터 시작해.
응.
아, 모든이 아니야. 사이클 산업은 불균형으로부터 시작을 하거든.
뭔가 결핍이 있을 때.
어, 결핍. 그렇지, 결핍. 예전에 이천 몇 년이야? 내가 옛날에 폐기물 산업 투자했었잖아.
아,
폐기물 산업도 그 당시에 불균형이 있었어. 매립지가 극도로 부족해서 폐기물 가격이 막 올라갔단 말이야.
음,
폐기물 처리 가격이.
어, 어,
그것도 어떻게 보면 결핍이야.
어,
모든 투자 기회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투자 기회는 불균형으로부터 찾을 수 있어.
음,
이것도 불균형으로부터 찾았잖아. 결핍, 사람들의 불만.
음, 음,
불만이 있는 곳이 어딘지 잘 봐야 돼, 그래서.
음. 불만?
어.
어디가 있지?
예를 들어서 너가 그런 말 했었잖아. 식료품 값 너무 올랐다고.
응.
그런 것도 불만, 불균형일 수도 있고.
어제 나 진짜 물만두 사려고 집으려고 이렇게 딱 갔는데 물만두 한 팩에 팔천 얼마인가?
음, 그래.
깜짝 놀랐어.
그래서 이 세상에서 인플레이션과 그런 거에 잡아먹히느냐, 아니면 내가 잡아먹는 사람이 되느냐는
어, 여유롭게 그걸 딱 짚고 싶었는데 손이 안 가더라고.
여유롭게 집어. <laughs> 팔천 원이 무슨, 너가 나가서 외식하는 게 얼마인데 지금 팔천 원을 여유롭게 못 집는다는 거 말이 돼?
아니, 아니야. 왜냐면 이게 적정가가 내 머릿속에 있잖아.
음, 너 어제 사온 꽃 저거 얼마야?
저 꽃, 꽃은 오빠. 우리가 저거 몸으로 느끼고 문화생활.
물만두 우리가 느끼고.
아니, 문화생활. 그, 어? 정신적으로 딱 누리고.
<laughs> 알았어.
이런 거는 돈을 투자해도 되지만 먹는 거에 나는 그 정도.
어.
그러니까 물만두에 내가 그 정도로 투자를 해야 되나? 아니, 그렇잖아. 원래 한 오천 원 정도, 오천 원 언저리면 샀었는데.
그거를 만드는 식료품 가격이 왜 그렇게 올라갔을까? 원재료 가격이 올라가서 그런 거거든?
그래, 마늘 가격 엄청 올라가고 그렇다고 하긴 하더라.
어. 근데 원재료 가격은 위아래로 움직여.
음,
근데 식료품 가격이 내려가는 거 본 적 있어? 그런 물만두 가격이나 라면 가격이나 과자.
아니, 없어. 없어.
없지.
응,
라면 없지. 밑으로 내려가는 거.
없어.
그러면 원재료 가격이 빠질 때 물만두를 그렇게 올려놨으면 누가 돈 제일 많이 벌겠어?
응. 물만두 사장.
물만두 그 사장이 제일 많이 벌 거 아니야.
응.
그게 다 투자 기회야. 이제 그런 식으로 보는 게 좋다는 거지, 내 생각에는.
진짜 깜짝 놀랐지. 음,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많아. 반도체도 여기서 이렇게 볼 수 있고,
음. 반도체?
음. 아, 반도체는 나, 그건 나, 나중에 얘기할게.
반도체.
여기서 뭐 지금 삼, 사십 분 얘기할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물을 바라볼 때 투자자의 눈으로 바라본다는 것은 한 번 더 생각한다는 거거든.
음, 음,
나도 뭐 다 되진 않아. 그래서 그런 거를 통해서 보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음,
놓치는 거 나도 엄청 많지.
음,
예를 들어서 내가 놓친 거는 이런 거야. 최근에도 투자, 최근에는 알면서 다른 게 더 좋아 보여서 투자를 안 했지만, 제일 처음에 옛날에 나 혼자 산다에 연예인들 나와갖고 막 자기네들끼리 서- 생일 선물할 때 뭐 몇 천 방짜리 뭘 선물해준다 그랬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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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프팅 하는 거.
아, 피부과에서 뭐 하는 거?
어, 리프팅 하는 거.
음,
천 방짜리 선물하니까 뭐 누가 되게 좋아하고 그랬단 말이야.
음.
그거 리프팅 하는 회사를 그때 알아봤었어야 되는 거지.
왜?
투자자의 눈으로 보면 연예인이 저렇게 나와서 리프팅 하는 걸 주고 제가 저렇게 좋아할 정도면 효과가 있는 거고, 그럼 대중이 좋아할 거 아니야.
음, 음, 음. 아,
그럼 도대체 저 리프팅을 하는 회사가 어딘지, 리프팅 기기를 만드는 해- 그 레이저 리프팅 하는 회사가 그러면 걔네들밖에 없는지, 수익은 얼마나 뽑아내는지, upside는 얼마나 있는지 체크를 해봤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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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체크를 해봤어. 좋아라고 생각을 하고 안 샀지.
왜?
아, 난 그렇게 좋은지 몰라. 깊게 안 봤어. 그냥 예능이니까 보고 흘렸던 거야.
아, 아이고.
그러니까 아이, 그런 거를 많이 놓쳐도 돼.
왜 그?
모든 걸 다 잡을 순 없지만 그렇게 투자자의 눈으로 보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음. 어, 나 투자자의 눈으로 봐서 저 아몬드 회사.
아몬드 회사는 비상장이잖아. 나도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 가족 회사더라고.
아니, 그니까, 그니까 있는지.
아주 좋은 접근이야. 어.
응.
그런 식으로 불균형, 너가 말한 결핍 아주 좋아.
음,
이런 거를 통해서 전부 다 볼 수 있는 거야.
음, 음,
투자란 게 별게 아니야. 전체적으로 보면 다 이런 거에서 시작하는 거야. 누가 좋다고 해서 뭐 사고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거를 보면서 자기가 찍어서 투자를 해 나가는 게 훨씬 좋은 거지.
음.
오케이?
알았어.